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경제적 통찰력을 길러주는 경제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2020년 2월 29일 한국경제, 오늘의 제목은 미국 펀드 너마저 매일 잠 설치는 투자자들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급락장의 수익 마이너스 6%, 나홀로 랠리를 이어가던 미국 증시마저 속절없이 무너지면서 펀드 수익률도 뚝 떨어지고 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세계 대확산 공포에 기업 실적 둔화 우려가 겹쳤기 때문이다. 전문가들은 그간 많이 오른 미국 증시가 단기간 조정을 받는 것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며 향후 미국 중앙은행의 기준 금리 인하 등 정책 방향을 확인한 뒤에 투자해도 늦지 않을 것이라고 조언했다. 주 일주일 새 마이너스 6.3% 하락. 8일 금융정보업체 FN가이드에 따르면 50개 미국 펀드의 주 일주일 평균 수익률이 마이너스 3.4%로 나타났다. FN가이드가 구분하고 있는 20개의 지역별 펀드 가운데 가장 낮다. KB스타 미국 S&P 500 인덱스가 마이너스 7.1 손실률을 기록한 것을 비롯해 AB 렉스 셀렉트 미국 미래에셋 인덱스로 미국 삼성 미국 코어 마이너스 6.7%, 삼성 미국 인덱스 마이너스 6.6%, AB 미국 그로그 마이너스 6.4% 등 줄줄이 마이너스 수익률을 냈다. 미국 주식이 코로나19 확산에 직격탄을 맞으면서 펀드 수익률이 급락했다. 미국에서 지역 사회 감염이 의심되는 환자가 발생하는 등 코로나19 확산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기 때문이다. 그간 증시 랠리를 이어가던 기업 실적의 눈높이가 낮아지고 있다. 삼성증권에 따르면 올해 S&P 상장사의 주당 수익률 증가율 전망치는 지난해 말 9.0%에서 최근에 7.4%로 낮아졌다. 골드만삭스는 미국 기업들의 올해 영업이익률이 6% 늘어날 것이라는 기존 전망을 0% 하향 조정했다.
여전히 valuation 주가 부담을 큰 상황이다. 키움증권에 따르면 지난해 19일 기준 S&P 500의 12개월 선행 PER가 19배 기록했다. 정보기술 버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이었다. 현재는 시장 조정으로 16.8배 수준으로 떨어졌다. 박이찬 미래에셋 대우 연구원은 단기 급락에 미국 주식 valuation 매력은 여전히 낮다고 평가했다. 금리 인하가 변수, 향후 전망은 엇갈린다. 단기적으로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는 만큼 비중 확대에 서두르야 할 것은 전문가가 많다. 김일혁 KB증권 연구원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낙관적 모습이 오히려 질병 통제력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으며 미국 페드의 단기 대응 의지가 확실하지 않는 상황에서 시장의 낙폭이 커 반동해도 다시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했다. 저가 매수의 기회라는 분석도 있다. 미국의 정부의 부양 정책이 나오고 페드의 기준금리 인하로 이어지면서 주식시장의 반등할 것이라는 예상이 된다. 김지훈 삼성증권 연구원은 코로나19의 진원지가 역시 중국 역시 정부의 정책 발표 후 빠르게 상승 중이라며 특히 낙폭이 큰 기술주의 반등이 기대된다고 말했다. 투자금도 몰리고 있다. 일주일 새 269억 원의 신규 자금이 미국 펀드로 유입됐다. 조연주 NH증권 연구원은 18년 12월 미국의 경기 둔화 우려와 주식시장에 하락했을 때 페드가 금리 인하의 입장을 바꾸었다며 주가 부양을 위해 구원투수로 나설 가능성이 크다고 내다봤다. 오늘은 미국 펀드 너마저 매일 밤 설치는 투자자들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여러분의 발전에 도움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